네, 할 말은 한다. 오늘도 두 분의 에, 패널 함께 하셨습니다. 익산의 쓴소리 김연근 전 도의원, 군산의 정보통 박재만 전 도의원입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뭐 올 한 해 보내기 전에 저희가 꼭 짚어야 될 뉴스, 다시 봐야 될 뉴스 이야기하고 있는데 두 분은 올해 한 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걸 꼽으시겠어요? 김연근 전 의원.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문제 예, 있었고요.
코로나십구. 네.
그다음에 어, 집, 즉 지난 여름에 집중 호우로 인해서 우리 그 수재 그 피해가 많다는 점이 좀 우리 도내에서는 큰 뉴스거리가 아닌가.
음. 네. 사상 초유의 수해 발생.
네.
네. 그 부분 오늘 좀 본격적으로 다뤄보기로 하고요.
네.
박재만 전 의원은 뭐 올 한 해 가장 기억에 남는 이슈 어떤 걸 꼽으시겠어요?
기억이라기보다는 뭐 인생의 소중한 일 년을 코로나에게 송두리째 빼앗긴 <laughs> 그런 느낌이라.
네. 음. 네, 비슷하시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그 남원과 섬진강 일대 주민들이 큰 피해를 입었던 지난 여름 장마 그리고 연이은 태풍에 의한 수해 피해 어, 살펴봐야 될 텐데 그때 뭐 댐 피해 조사단 구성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좀 많이 들렸었고요. 어, 그 이후에 조사단 활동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두 분 혹시 알고 계신 게 있어요?
환경부에서 댐 관리 조사위원회를 출범을 했었죠.
네.
어, 이를테면은 어, 집중호우가 지난 칠월 이십팔일에서 팔월 십일일까지 있었는데요. 어, 출, 이 환경부에서 댐관리조사위원회 출범을 구월 십팔일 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한 삼, 사 개월 정도의, 한 삼 개월 정도의 그 여유가 있었을 텐데, 사실은 그 피해 지역의 주민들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거의 그 사람들 활동이 없었고요.
네. 활동 자체가 없었다.
네, 최근 들어서 이걸 또 확대했다고, 조사협의회로 확대했다라고 그래요.
네. 아, 활동은 안 하고, 네.
예, 예, 예.
조직만 늘렸어요.
어, 예, 조사를 위한 댐 하류 수해 원인 조사협의회로 다시 확대해서 개편했다라고 합니다.
네. 네.
한데 뭐 여기에서는 그 자료에 의하면 조사 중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는 전혀 그분들이 느낄 체감할 수 없는 그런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혹시 그 조사위원회 관련해서 덧붙이실 부분이 있으세요? 박재만 전 의원?
몇 개월 전에 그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서 그 주민을 직접 출석시켜서 국회의원들이 주민의 얘기를 듣고 그 직접 어 현장도 방문을 하고 해서 어 정밀하게 조사하기로 결정이 난 것으로 저, 저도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실제 활동들은 거의 눈에 띄지 않는다 이런 상황인데 이쯤에서 직접 주민 한번 연결을 해보죠.
네.
어, 남원 금지면 하도리의 최혜범 이장 어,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장님 댁도 지금 지난 여름 수해 피해가 컸었죠?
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컸죠.
네, 마을 전체적으로 따지면 피해 규모가 얼마나 됩니까?
아마 금액으로 보면은 한 백억에서 이백억 정도는 아마 될 것 같은데.
아, 이장님 댁 마을만요?
아, 그럼요. 저희들은 집 전체 오십사 호가 오십사 호하고 하우스 한 사백여 동이 전부 다 침수가 다 돼버렸으니까.
네. 네. 완전 침수가 됐고.
아, 그렇죠. 완전 침수죠.
네. 아니, 그러면 산림도구까지 모두 휩쓸었을 텐데 지금은 모두 복구가 되신 상태예요?
네네네. 지금은 이제 각 가정집에 있는 살림살이 같은 경우 가전제품 이런 것은 아들, 딸, 자식들이 좀 전부 다 해준 분도 있고, 또 이제 아니면은 저번에 그 수자원공사 이런 데에서 또 한 돈 백만 원씩 나온 것이 있고, 아니면 뭐 희망브리지라든지 재난재해구호단체 이런 데에서 좀 성금도 들어와가지고 거기에서 또 좀 준비도 좀 하고 그래가지고는 지금 현재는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니, 그렇게 일상을 되찾으신 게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마 저희들이 아마 시, 어, 저번 달 십일월 아마 중순쯤 됐을 겁니다.
음. 그게 장마가 끝난 게 팔월 초순이니까 지금 삼 개월 가까이.
예, 팔월 팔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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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좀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좀 많았을 것 같은데 또 하우스도 사백여 동이나 침수됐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농사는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예. 그 반파된 하우스요. 즉 한 조금 그 무너지고 이런 데는 가, 전부 다 개보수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시설 감자를 지금 정식이 돼 있고요. 그 완전히 이제 하우스가 이제 찌그러지고 없는 하우스는 딱 철거해가지고 지금 내년 봄 정도에 이제 다시 하우스를 지어가지고 아마 농사 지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음. 올해 당장 피해는 말할 것도 없고 이 복구하시는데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겠어요.
아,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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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그런데 피해 조사 하겠다고 뭐 조사위원회 만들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네네네.
그 뒤로 진전된 상황이 좀 있습니까?
지금 제가 이제 저희 본면 피해 대책 이제 부위원장인데 지금 현재 지금 도 비하고 시 비하고 해가지고 제가 대충 알기로는 한 칠억 육천 한 팔백 정도 해가지고 지금 손해사정사 그 팀을 지금 꾸-, 지금 꾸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아마 곧 조사가 피해 조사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지금 한 위원회가 꾸려진 게 한 삼 개월 정도 지났죠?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근데 아직까지 이게 손해사정이 안 이루어졌어요?
예, 저, 저, 저 도비하고 시비가 있었기 때문에 원체 비용이 크, 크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의견된 내용들이 좀 부충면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저희들이 옥신각신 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도비하고 시비하고 이렇게 마련해가지고 야, 지금 꾸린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그 피해조사위원회가 환경부에서 만든 그 조사위원회하고 다른 거예요?
아마 다를 겁니다. 저희들은 이제 저희 자체 내에서 한 거니까
자체적으로? 환경부에서 꾸린 조사위원회가 활동은 안 합니까?
별도로 아마 있을 겁니다. 거기도.
혹-, 혹시 마을에 온다거나 조사를 왔다거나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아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전혀 없었고?
네네네.
아니, 여야 각 정당에서도 정치권에서도 뭐 방문하기도 하고 관심을 많이 보였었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 정치권에서도 소식이 없어요?
아, 그건, 저, 저희뿐만 아니고, 이건 각 정당들 그 대표님들도 다 오셨는데, 솔직히 심정으로 진짜 의원님들 진짜 각 정당은 홍보밖에 안 되는 것이죠, 홍보.
네.
이런 것들이, 예, 이런 것들이 진짜죠.
자기 홍보.
원망스럽고 한스럽습니다.
음, 아, 아니, 저 우리 정치인들 좀 이런 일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주, 아우, 너무나 한스러워요.
이게.
아이, 그럼요.
네.
아유, 아유.
어쨌든 그 뒤에라도 뭔가 제대로 된 대책이 나오면 좋은데 이 별다른 대책, 별다른 활동이 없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네네네네.
그리고 전라북도 자체적으로 꾸린 조사위원회에서 지금 손해사정인을 고용해서 네, 위촉해가지고 지금 손해사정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
네, 예. 네네.
이 말씀이시네요.
네네네. 네네.
자, 누구보다 올 한해 힘들었을, 어, 힘들었을 텐데요. 방송에서 혹시 이 말씀 꼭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아, 당연히 있죠. 우선 이 침수 상황에서 우리 어, 삼호사단 국군장병 여러분과 그리고 경찰들 그리고 사회단체의 모든 분들이 봉사해 주셔가지고 진짜 고맙, 고맙다는 인사 말씀을 좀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하루빨리 진짜 아우 진짜 코로나십구 사라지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저희들 지금 현 심정이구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조사위원회 활동도 좀 하루빨리 제대로 이루어지기를 좀 바라겠고요.
네, 네, 네,
이 피해를 입은 주민들이 도리어 이 고맙다는 인사를 우리 세상을 향해서 이 건네네요.
네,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난 여름 수해 피해 당사자시죠. 남원 금지면 하두리의 최희범 이장 만나봤습니다. 마을 이장님 얘기 두 분 어떻게 들으셨어요? 김연근 전 의원.
글쎄요.
어, 뭐 이 이장님 말씀의 피해액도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셨고 어, 주민들의 고충도 말씀을 하셨는데 정치인 말씀에는 좀 얼굴이 갑자기 뜨거워졌습니다.
네.
결국은 국회에서 주민까지 어, 증인으로 출석시켜서 약속한 부분을 그게 하나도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은 이건 사실 국회 무용론이에요.
음.
정, 정치 무용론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네. 박재만 전 의원도 비슷한 심경이셨을 것 같은데요.
네, 또 비슷한 심정인데 또 더, 더 엎친 데 덮쳤다고 코로나까지 해가지고 아마 더 지금 묻혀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조사위원회가 환경부 조사위원회는 제대로 활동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전라북도가 자체적으로 꾸린 조사위원회는 좀 활동을 시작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은데, 네.
아니, 전라북도 자체적인 조사위원회는 아닐 거예요.
그건 아닙니까?
전라북도에서 조사 아마 이제 이건 제가 여기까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업무가 이관된 것 아닌가.
네. 음.
그래서 시군에서 조사하는 걸 도비로 오십 퍼센트 보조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네. 일단 그 문제를 그러면 직접 그 현역 도의원 연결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나서 마저 이야기를 나누시죠.
예. 네. 네, 네. 네, 네. 그러시죠. 예.
어, 최영일 도의원 전화 연결되어 있네요. 어, 최영일 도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 방금 남원 금지면 마을 이장님 이야기를 들었는데 최영일 의원 지역구가 순창이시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여기도 피해가 컸죠?
뭐, 뭐, 공공시설하고 사유시설로 나눠보면 공공시설이 약 백십이억 정도, 사유시설이 일억 오천, 그래서 백십사억 오천 정도가 피해가 발생했고요. 복구 비용으로는 약 이백삼십구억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 이후에 이제 복구 비용 소요 예상액까지 말씀을 좀 하셨는데 그 침수된 곳도 많고 그랬었잖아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뭐 여기 뭐 복구되거나 재발 방지 후속 조치 뭐 이런 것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음, 뭐, 재발 방지는 <clears throat> 가장 확실한 재발 방지 대책은 섬진강 댐에서 물관리를 잘해주는 것이고요.
네.
어, 사실 순창은 섬진강 댐 방류로 인해서, 어, 피해가 올해가 처음이 아니고 십 년 동안 세 번째거든요.
네.
어, 침수가 되지 않도록 요구했으나 이제 뭐 번번이 묵살당했던 게 사실인데, 이번에 이제 위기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순창 군민 사천오백육십 명 서명을 받아가지고 농어촌공사 나주 본사로 항의 방문을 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십일 년도 어, 전국에 오십 개소 중, 오십 개소가 선정이 되는데, 예, 신규 사업으로 배수 개선 사업이 예, 확정된 것으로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그나마 다행인데요.
근데 오늘 지금 전화 연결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조사단 활동이에요.
네네네.
네, 지금 조사단 활동이 남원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인터뷰를 좀 해보니까 도비하고 시비를 투입해서 뭐 손해사정인을 위촉을 했다.
네네네. 네네네.
좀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네네네.
환경부 조사위원회는 뭐 그 조사협의회로 확대 개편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활동을 하는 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합천댐에 아홉 명, 용담 대청댐에 열여덟 명, 어, 섬진강댐에 정부 추천 일곱 명, 지자체 추천 일곱 명, 피해 농민 일곱 분 해서 섬진강댐은 스물한 분으로 어, 조사위가 꾸려졌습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조사위 역할인데요.
네.
과연 우리가 바라는 실체적 진실이 이 조사위를 통해서 밝혀질 것인가에 대한 심각한 의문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 이유는 수해 원인 조사를 조사위에서 하는 게 아니고 행안부, 국토부, 환경부 세 개 부처에서 공동으로 용역 발주를 해서 용역회사에서 원인 조사를 하고 조사위는 용역회사에 대한 자문이랄지 용역 진행 상황밖에는 할 일이 없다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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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문제가 용역업체는 수자원 학회와 수자원 엔지니어, 엔지니, 엔지니어링 등 이런 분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했다는데 용역비 팔억을 주는 국토부나 환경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냐는 것이죠.
네. 이 용역 업체 또는 용역 기관 자체가 이 정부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 그럼 제대로 된 조사를 할 수 있겠느냐?
부처의 입맛대로 용역 결과가 나올 개연성이 아주 큽니다.
네. 그 조사가 진행 중이긴 해요.
지금 아까 남원의 이장님 말씀에 지금 손해사정인들을 동원을 해가지고 피해 보상에 대한 피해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환경부에서 지금 용역을 줘서 용역업체에서 어 뭐 수자원공사의 과실 여부가 어느 정도 나오면 그때를 대비 그때 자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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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그러니까 환경부 용역과 무관하게 어쨌든 전라북도하고 남원시에서 자체적으로 예산 투입해서 하는 거고.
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천오백삼십육 세대에 대해서 오십만 원씩 가구당, 그래서 칠억 육천팔백만 원인데 여기에 도비를 오십 퍼센트를 남원시에 지원을 해주고 어, 남원, 어, 남원을 제외한 순창이나 아, 임실, 무주는 뭐 조사가 완료돼서 우리는 필요 없다.
네. 음. 네.
그래서 뭐 도비 지원을 안 받고요.
음.
남원시만 지금 도에서 오십 퍼센트 지원을 받아서 칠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손해사정인을 고용해서 지금 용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환경부 용역은 어쨌든 아직 진행은 안 되는 상태예요?
환경부는 이미 용역 업체가 이제, 이제 정해져 가지고 선정이 돼서 어, 내년 일월부터 약 육 개월 동안 조사를 할 계획이고요.
선정이 됐고, 네. 아, 내년 일월부터예요?
환경부 용역은, 환경부 용역은 피해 조사에 대한 용역이 아니고 환경부 용역은 수해에 대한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이거를 용역하는 겁니다.
네. 음, 수해 원인 조사.
예, 예.
네. 아니, 그럼 조사 결과는 언제쯤 나오는 거예요?
그 원인 조사 결과에 따라서 지금 계획으로는 육, 칠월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년 육, 칠월경. 네.
네네네.
이것도 문제고, 더 큰 문제는 용역 기관 자체가 과연 제대로 된 결론을 내놓을 수 있겠느냐, 이런 것들에 의구심이 든다.
굉장히 큰 의구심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알겠습니다. 우리 최영일 도의원은 당시 수자원공사 사장 해임까지 촉구했었던 뭐 그런 상황도 있기도 했었는데, 이번에 도의회 차원에서 긴급조례안 제정 검토 중이라고 들었어요.
네네네.
이건 어떤 거예요?
지금 저희가 우리 전라북도 차원에서 어, 수해 진상 규명도 뭐 늦어지고 뭐 보상도 늦어지니까 도 차원에서 이제 위기 가구에 대한 긴급 지원을 하자는 취지로 전라북도 위기 가구 긴급 조례를 이월 중에 동료 의원님이 이제 발의할 예정이고요.
네.
어, 이 조례 내용에는 어, 감염병이랄지 화재랄지 지진 피해에 대한 것들도 위기 가구에 대한 지원 내용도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수해 피해를 보셨던 분들도 대상이 될 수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과제를 안고 새해를 시작하셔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영일 도의원이었고요. 자, 어쨌든 뭐 조사도 말씀을 들어보니까 환경부 용역은 아직 본격 시작이 안 됐고 내년 일월에 시작이 될 예정이고, 그에 앞서서 지자체에서 이제 방어적 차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선제적 차원에서 어, 피해 상황이 어느 정도나 되나 좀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있는 상황이 앞서 남원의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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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공이 전라북도에서는 아마 순창, 임실, 무주까지 다 포함시켜서 도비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겠다라고 했는데 그중에서 자치단체 중에서 남원만 받아들이고 다른 어, 지자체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음.
거기에서는 아마 선거법에 저촉된다는 이유를 들어서 아마 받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조사가 완료됐다.
음.
그러니까 대책위의 조사가 완료됐다.
예, 그것도 사실은
어느 정도 공신력 있는 조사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네.
그럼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 지금 남원은 이런 그 조사 용역을 갖다가 조달청에 의뢰를 했거든요.
네.
예, 그럴 경우에 행정에서 그럴 경우에는 선거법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지자체 차원에서도 좀 대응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근데 제가 한 개 두 분께 좀 궁금한 게요. 조사위가 지난 여름에는 뭐 당장 될 것처럼, 당장 꾸려져서 활동을 시작한 것처럼 그렇게 하다가 실제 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조사위 꾸리고 용역 기관 발, 저, 저기 선정하고 실제로 조사는 내년 일월에나 진행이 되고, 좀 이렇게 늦어져도 되는 겁니까? 아니면 뭐 이게 정상적인 절차입니까? 어떻게 판단해야 돼요? 두 분. 네. 김연근 전 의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은 지금 환경부 역시도 정부 부처 중에 하나이고 대통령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지역에 내려가서 피해 주민들 손을 붙잡고 어 같이 아픔을 같이 했고 또 국무총리까지도 좀 다녀, 전라북도 다녀갔습니다.
네.
한데 오히려 그 후속적인 작업으로 해서 주민들의 피해를 어 조금 완화시키고 하루빨리 이분들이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사실은 환경부의 조사가 내년 육, 칠월에 끝나면은 보상은 언제 될지 모르는 일이거든요.
네.
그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치만 있고 실질적인 행정은 없다, 주민은 없다 이렇게 표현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네. 박재만 전 의원, 뭐 원인 조사 이게 뭐 사실상 불가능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항간에서 제기가 되더라고요. 좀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글쎄요, 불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아마 지금 절차상의 문제 때문에 뭐 시간들을 많이 지체가 된 것 같은데 이런 좀 긴급한 현안들은 절차를 좀 넘어서 좀 재빠르게 좀 해야 되는데 뭐 아쉽고 안타까운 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정치권 대응 좀 말씀을 좀 하셨습니다만 정치권들이 이제 어디나 이렇게 좀 남내기를 많이들 해요. 근데 이 재난 현장에 가서까지 이렇게 남내기만 하고 실질적인 후속 조치는 전혀 하지 않는 모습, 좀 이, 어떻게 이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김연근 전 의원.
뽑아주지 말아야죠.
네.
이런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이 사실은 우리 주민들도 이제, 이제, 이제는 이 선거에 대한 그 시각이 틀려지고 생각이 틀려져야 돼요. 항상 이게 지금 그 정치라는 것만 있고 주민은 없거든요. 어떤 일이든 우리가 그 자세히 보십시오. 정말로 필요한 것이 어 정부에서 정부 약속대로 이게 원활하게 되는지를 살펴보면은 이제는 주민들이 스스로 어 그걸 요구를 해야 되고요.
음. 네.
예, 하늘에서 저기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듯 기, 이 기다리는 자세에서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로 좀 전환돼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할 말은 한다. 이천이십 년 오늘 마지막 방송이고요. 어, 다음, 어, 방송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어, 다시 함께 할 텐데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하면서 새해 덕담 한마디씩 <laughs> 좀 듣고 끝낼까요? 박재만 전 의원. 네.
덕담보다도 어, 국가와 정치인의 첫 번째 임무는 어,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일입니다. 좀 하루속히 이번 그 피해 상황에 대한 정확한 피해 조사와 어, 지원을 어, 마지막으로 좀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김연근 전 의원.
정말 어려웠던 한 해인 것 같아요. 뭐 모두가 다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천이십 년 보내면서 툴툴 털고요. 정말 희망과 꿈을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마 코로나십구 상황이 하루라도 빨리 종식되기를 희망하실 것 같아요. 네. 내년에는 되겠죠?
돼야죠. <laughs>
<laughs> 네. 백신과 치료제까지 좀 개발된다 이런 소식들이 좀 속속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상황이 더 나아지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 할 말은 한다. 지난 여름 발생한 남원과 섬진강 일대 수해 피해 조사단 제대로 활동하고 있는지 어, 짚어봤네요. 익산의 김연근 전 의원, 군산의 박재만 전 의원이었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복, 복 많이 받으십시오.